우리 하준이 배가 많이 고팠어. 배가 고파서 눈물이 났어? 어. 아구 맛있다. 아구 맛있다. 아구 추워. 응. 빰 빠라바라밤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빰빰 빰빰 빰빠밤빰빰빰 빰빰빰빰빰 빠밤빰. 자, 우리 하준이 엄마가 책 보여줄 거야. 우리 하준이가 좋아하는 물고기 책을 먼저 볼까요? 볼까, 하준아? 여기 뭐가 나오나? 하나, 둘, 셋, 짠! 돌고래야! 돌고래가 짠! 돌고래가 짠! 물고기네. 오, 물고기지? 그 다음에 짜잔! 문어! 짜잔! 문어!
아, 귀여워. 최대한 빠르게 먹자. 이거 뭔가 맛이 특이한데?
음, 이거 하나 먹어봐. 이거 뿌려야 돼. 아, 이거 뿌린 건가? 이게 뭔데, 이거?
간장 같은데? 음.
음, 음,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지금 하준이 데리고 롯데백화점에 왔는데 하준이 밥을 먹고 출발했거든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저희 밥을 먹으러 식품관에 갔는데 엄청 우는 거예요. 아마 밥은 먹었으니까 괜찮은데 사람이 너무 많고 불빛이 너무 강하고 뭐 그래서 우는 건지 아니면 졸려서 우는 건지, 하, 그러다 보니 이미 음식은 시켜가지고 허겁지겁 먹고 올라왔는데 또 마침 이제 하준이도 조금 빨리 먹어도 될 것 같은 시간이 돼가지고 지금 남편이 뽀물이 기저귀 갈고 있고 저는 분유를 타놓기로 했어요. 하준 오늘 처음 외출이 아니고 그 전에 롯데몰도 가보고 아울렛도 가봤어요. 근데 하준이가 중간에 뭐 배고플 때 찡얼거리는 거 말고는 유모차에 엄청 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웬일이야, 하준이 데리고 다니기 너무 좋다 이러고는 오늘 이제 백화점 도전을 했죠. 웬걸. 진짜 거기서 울고불고 저 막 땀나고 하, 막 거기 사람들 다 쳐다보니까 똥을 언제 쌌더라?
똥을? 네, 기억이 잘 안 나네. 몇 시였지? 두 시? 전이었지. 훨씬 전.
아무튼 밥 먹고 똥 싸고 나왔나?
오, 대박. 엄청 편하다.
아니지, 똥 아침에 쌌지?
어.
잠깐만, 이거 달라며.
어, 줘, 줘, 줘. 야. 응?
자.
아주.
하...
어, 이거 좋다.
힘들어.
어, 힘들어.
엄마 얼른 할게.
아준아. 밥 먹을까? 밥 먹자, 밥 먹자.
잠깐만, 하준아.
음. 밥 먹자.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응, 먹을 거지? 그렇지.
난장판이에요, 옷이. 잠깐 벗어, 그러면.
여기도 좀 더운 것 같아.
그래도 아까 거기보단 안 더워. 거기는 음식이 많은 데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덥더라.
음.
그 이렇게 뽀물이 우유를 먹이고 기분이 좋아지면 나가서 좀 구경을 해볼게요. 주말은 아닌 것 같아. 주말 이 시간에 오는 건 너무 욕심이 과했다.
그러했다. 집에서 대탈출이나 볼 거야.
아, 아니 근데 초밥 왜 이렇게 비싸?
어, 몇 개 먹었는데
사만 원.
만 오천 원에다가 이만 오천 원.
아니 네 개 먹었어. 네 개가 이만 오천 원인 거야. 네 접시에.
와.
아무튼 지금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뽀물이의 외출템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분유 먹이는 거, 물이랑 젖병이랑 분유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다니는데요. 이거는 그냥 보온병을 쓸까, 온도만 표시되는 걸 쓸까, 뭐 어떨까 하다가 그 설정한 온도로 해주는 거 있잖아요. 지금 저는 사십오 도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뭐 오십 도로 하면 오십 도로 유지를 해주고 이거를 했는데, 사실 이거 이렇게 엄청 크잖아요. 근데 이만큼이 다 배터리고 이만큼이 물 담는 용량이에요. 공간이. 그러니까 단점은 너무 크고 무겁다. 장점은 온도, 내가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서 그 온도로 물을 갖고 다닐 수 있다. 이게 유지 시간도 꽤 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근데 막상 애기랑 막 엄청 장거리 외출 아직 할 일이 없고 그래봐야 두 시간, 세 시간이라서 이렇게 무겁고 큰 거를 갖고 다닐 필요가 있나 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요즘은. 근데 만약에 장거리를 갈 거다 하면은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거 분유통, 이거 보면 이렇게 네 칸이거든요. 이렇게 네 칸에 담는 거고 이걸 돌려가지고 뚜껑을 열어서 쓰는 건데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칸칸이 이렇게 높게 쌓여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저는 이게 워낙 크게, 크기 때문에 이거라도 좀 작은 걸 사자 해가지고 이걸 샀는데 얘는 그냥 잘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요. 가끔 어떨 때는 혼자 육아를 하는데 좀 이따가 애기가 밥을 먹을 것 같아. 그럼 그때 정신이 진짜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여기다가 분유만 먼저 해놔요, 집에서도. 그 다음에 애기 물 타이밍에 빨리 혼자 타서 먹일 때는 좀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그다음 쪽쪽이는 이렇게 두 가지 모윰이랑 아벤트 쪽쪽이 쓰고 있는데 모윰의 장점은 귀엽고 다 실리콘이어서 씻고 세-, 뭐 소독하고 이런 게 되게 편하다. 근데 약간 좀 두껍고 무거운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아벤트의 장점은 그거에 비해서 가볍고 애기 입에 착 달라붙는데 단점은 얘는 여기 플라스틱 부분이랑 이렇게 따로 있어가지고 열탕 소독이 안 돼요. 세척을 하면 여기 이 무는 부분에 물이 고여가지고 그 물을 엄청 잘 털어내지 않으면은 다 기껏 다 했는데 물 남아있고 이러면 다시 씻, 다시 씻거나 다시 소독하거나 하거든요. 그게 좀 단점. 이게 끝이고요. 그 다음에 어, 기저귀 관련해서는 그냥 기저귀랑 물티슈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손수건이랑 청기저귀 하나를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쇼핑몰 큰데 오면은 청기저귀 없어도 아래 깔 수 있는 위생 패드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청기저귀를 들고 왔고 지금도 여기 보면은 수유실에 수유 쿠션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애기 눕혀도 되는데 그냥 청기저귀 있으니까 청기저귀 깔고 그다음에 애기 눕혀가지고 지금 우유 먹이고 있고 하, 끝입니다. 외출템은 이게 끝. 아무튼 지금 애기 우유 다 먹으면 트림 시키고 나가서 구경을 하러 가볼게요. <laughs> 까꿍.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네, 엄마. 이거 자주 어, 맥세이프 그 하얀 무늬가 있는데 그거를 되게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카메라 들이대면 이렇게 잘 쳐다봐줘요.
맥세이프. 맥세이프 안 보이는데요?